아, 여기 잔, 잔치집도 아니고, 우리가 온다니까 이렇게 상을 이렇게 펴놨어. 배불러 죽겠슈. <laughs> 배불러 죽어. 여기 베트남 식구들입니다. 베트남 친척들. 오늘 다 모여가지고 한잔하신다는데. 신짜오 한번에 신짜오. 신짜오. <laughs>

잔치집이네 잔치집 이는 요거, 실시간 방송을 해야되는데 이이렇게음식차려갖고배가 터져죽어요 요 <laughs> <laughs> 음식 봐봐요 음식 e wood. I'm n o 술술 h 하이네켄 d I'm not t 여기도 두개 있지. 여기도 두 박스 하이네켄 두 박스 얼음. 베트남 사람들은 얼음을 타 먹어. 더우니까 맥주에 얼음을 타 먹어 얼음. 나이 나 아, 아아 나이.

계속 요가 뭐냐면, 건배, 건배, 건배... 건배. 여기다 짬뽕 짬 합니다. 짬뽕 짬, 원샷, 원샷이 짬뽕 짬이에요. 원샷이 짬뽕 짬, 틈만 나면 짬뽕 짬 해버리니까, 배가 터져서 못 살겠어요. 응? 이상, 흔하게 술자리에서 영상 찍었습니다. <laughs> 어, 먹어야 됐다 빨리 오래 먹자고. 다음에 몇 개? <laughs> 어, 이렇게, 흔하게 먹고 있는데 비가 쏟아집니다. 비가 쏟아져 베트남이 우기라서 지금은 비가 막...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그래요. 갑자기 왔다 그치고 그래요. 어 시원합니다 근데 날씨는 시원해요. 비가 오면 이제 가봐야겠어. 계속 건배 원샷을 해버리니까 도저히 못 버티겠어요. 이제 집에 가야겠어. 여보 집에 가요. 이제. 어, 비, 그, 비 개면 집에 가. 어? 비 개면 집에 가야지. 어, 비안 나와. 비안 오면 집에 가요. 계속 짬뽕짬 원샷 해버리니 이게 견딜 수가 없네. 대단한 베트남 가족입니다. 베트남은 집집마다 노래방 되게가 있어가지고, 술 한잔 들어가면, 노래를 요어 비가 이렇게 오는데, 비가 막 쏟아집니다. 베트남 우기는 다릅니다. 한국 날씨하고 달라요. 갑자기 와버려요. 술은 먹을 만큼 먹었는데, 노래한다고 안 가고 있어. 비가 와서 못 가요. 오토바이 운전이 안 된대요. 자, 마지막 마무리를 합니다. 자, 이 비가 개미한 집에 가야죠.